자, 오늘 제가 온 곳은 바로 어렸을 때부터 즐겨 오던 교동시장 시내권이죠.
바로. 이야, 그러니까.
역세권. 시장에 대한 역세권 최대.
땅값이 굉장히 비싼 곳.
아, 이 부동산으로 가나요 지금? <laughs> 부동산 채널 아닙니다.
<laughs> 확실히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전기장판, 뭐 전기요, 난로 뭐 이런 것들이 눈에 확 띄네요, 지금.
그쵸. 여기는 보니까 가전제품들 좀 많은데, 사실은 제가 여기서 시작한 이유가 입구이기도 하고, 입구가 여긴 두 군데더라고요.
네. 네네네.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 바로 옆에 또 주차장이 있어요.
네, 주차장.
오늘 제가 패션이 좀 바뀌었습니다. 위에 하나가 또 더 들어왔죠.
이거 뭐예요? 이거 하나 장착했어요?
이 남자들이라면 다 아는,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아는 깔깔이, 일명 깔깔이 득템을 또 했어요.
뭐지? 야.
그래서 요거는 또 빠질 수가 없어서. 자, 우선은 입구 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예, 가전 많은데, 여기 제가 왜 먼저 첫 스타트 하면서 가전제품은 일반 사람들이 많이 우리가 필수템이잖아요.
전자, 뭐 전자, 가전. 여기 음향기기라고도 이렇게 적혀 있고. 네. 그렇죠.
근데 사실은 저희 같은 전문직이라든지 아니면 음악을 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뭐 요즘 유튜브가 또 대세 아니겠습니까?
가정에서 무조건. 예. 네. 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방송 음향 기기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간판이 보니까 뭔가 세월에 느껴지는 간판이에요.
예.
네.
그리고 보니까 막 마이크도 돼 있고, 여기가 대동전자 방송기기,
방송 음향기기. 이야.
그래서 이제 스피커하고 이런 게 많다 그래서 한번 구경 한번 해보려고.
네네.
전자제품하고 이런 거는 맨날 보니까 되겠죠?
아니, 구경해도 되는 거예요?
뭐 안 되면 하나 사.
아, 그래요. 아우, 뭘 사지?
<laughs> 예. 아니 보니까 이게 많아요.
아, 고향에 온 것 같네요, 진짜.
여기 앞에는 스피커가 쭉 있고, 우측편에 보면 이제 전기선들, 예, 쭉 있고, 아, 이건 또 요즘 겨울에 또 자동차 방전되잖아요.
선들, 네.
이런 거 하나.
<laughs>
이 음향기기들, 마이크부터 해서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다 있어, 다 있어.
진짜 없는 게 없어요. 예.
다 있어. 위에 보니까 수신기부터 해서 어우, 정말 많다.
야.
근데 우리가 교동시장 왔으니까 좀 알아보고 이렇게 해야 될 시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시장에 대해서.
네.
그래서 한 분을 한번 모셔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또 교동시장을 또 홍보해 주시는 이사님이 계세요. 홍보 이사님이 계시는데, 우리 대천일 우리 홍보 이사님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어서 오십시오.
호호! 어서 오세요.
어머, 어머, 어머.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네, 이쪽
반갑습니다. 예.
야.
중앙으로 오셔서, 네.
네.
자, 우리 교동시장 첫 스타트부터 우리 방송기기 있는 음량 장비로 왔는데, 안으로 들어갈수록 까면 깔수록 뭔가가 돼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기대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선 알아보는 시간, 우리가 어딜 가야 되고 어떤 게 있으며 뭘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네. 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1편에서는 이 먹거리 골목을 찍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먹거리 편은 따로 보시고요. 저희들은 우리 이번에 전자, 전기, 가전, 뭐 음향 요렇게 간판들이 다 있더라고요.
네네. 가전. 네.
생긴 지가 얼마 정도 됐죠?
예, 현재 약 70년 되었습니다. 예.
아, 70년.
우와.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 왔으니까,
예.
그때는 이미 이제 다 형성이 되어 있을 때죠.
그쵸. 그때 당시에는 의류도 있었고, 막 이런 것도 교동시장 가면
네.
예.
저희들 유행하는 것들이 다 있었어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수입부터 해서 그런 것도 있었고, 특히나 예전에 여러분들을 아시는 분들은 있으실 거예요. 마이마이.
저 오늘 마이마이 뭐 그런 거 저 오늘 너무 신기하게 요즘 찾아보기가 힘든데 있더라고요.
아세요? CD 플레이. <laughs> 그쵸. 있어요?
네, 있어서 너무 놀랐어요.
그 마이마이라는 게 카세트 테이프를 넣어서 듣던 건데,
휴대용 카세트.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부모님 손잡고 와서 구매했던 기억이 막 나더라고요.
예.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좀 많이 바뀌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바뀌었지. 얘가 1950년대에 6.25 전쟁을 시작해가지고 생겨나기 시작했거든.
예.
교동시장 자체가.
와.
1950년대부터니까 지금 딱 70년 됐는데.
고장이 나거나 부속품이 필요하다 그러면 교동시장에 가면 다 있다 그랬거든요.
맞아요. 예.
예.
지금도 그러면 다.
교동시장에는 그 당시에 큰 물건을 못 넣어서 그렇지, 비행기부터 발바닥에 들어가는 뭐 지남철까지 다 없는 게 없을 정도로 교동시장에 다 있다고 소문이 난 게 교동시장입니다.
아.
전자제품에 대해서는.
예, 그리고 여기가 시내권이라서 또 오기가 또 쉬웠어요.
그렇죠. 예.
많은 분들이 또 찾아오고.
접근성이 좋잖아요.
그쵸.
네.
70년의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져 있습니다.
이야.
그러면 이 가게는 몇 년 정도 되셨나요, 사장님?
한 60년.
와.
60년. 이 가게가 60년.
그러면 처음부터 그러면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그럼
아니면은 그 아버님의 대를 이어서 하신 거예요?
몇 대째? 3대째.
3대째.
3대째. 근데 이 보니까 음향을 3대째 하셨다 그러면 그냥 기계만 들고 와도, 아니면 그쵸.
척 보면 착입니다.
제가 유튜브 한다 아니면 뭐 스피커에 대해서 물어보면 바로바로 이렇게 나오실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척 보면 앱니다.
예.
네, 그 학교를 졸업하고 음악 한답시고 대구에 왔잖아요. 와서 처음에 그 의상을 맞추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다 보니까 이 교동시장을 제가 굉장히
예. 그쵸.
마이크 좀 바꾸겠습니다.
많이 이용했었어요.
지금 뭐예요?
교동시장이니까 이 마이크로 하겠습니다.
네, 요거 좀 받아주세요. 아, 교동시장이라서 마이크를 바꿔서.
잠깐만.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나부터 한잔 때리자고? 잠깐만, 좋아할 일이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지금 이거를 마이크를 주고 지금 이걸 끌고.
네. 아, 저희가 끄는 거예요?
<laughs>
찔레꽃 붉게 피는.
자, 여러분들 요즘은 가기 어렵지만 예전에 막 <laughs> 자주 가시는 단골.
야, 진짜 오랜만에 오네.
자, 몇 번? <laughs>
이거 전자통신은 뭐죠? 통신하는 건가요? 삐리비리비리비리.
아니요, 방송 음량 뭐 수입 장비 설치하고 뭐 이런 거.
아, 그런 거예요.
네.
네.
여기도 스피커하고 콘솔이라 다 있어요.
오래된 음향사들이 많아요.
이거 무전기 같은데?
응답하라.
무전기 모토로라.
모토로라.
오, 무전기까지 옛날 시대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여기 이렇게 쭉 보니까
잘 몰랐는데 수리해 주시는 곳도 많네요.
아, 여기는 수리를 해드리는 곳인가 봐요.
네.
네.
네네.
이 그냥 봐도 또 옛날 그런 느낌. 그리고 대부분 가는데 전자회로 문이.
네.
<laughs> 야, 신기하다.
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게 왜냐하면 이 대부분이 앞뒤로 이렇게 여는 문으로 돼 있는데 요 옛날 문처럼 옆으로 드르르르르르르 이런 거.
네. 요즘에 예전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 제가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 납땜하는 것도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이 전기 이게 암페어수를 또 하는 그것도 있고.
아, 네네네.
네.
다 이렇게 진열대가 예전 모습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네요.
다 오래됐어요. 네.
조금 오래됐습니다.
아, 이건 몇 년, 얼마나 됐나요?
아, 한 여기 얼마 정도?
여기에 53년,
53년.
사장님은 몇 년 여기에서 장사하신지?
전자가 60년.
60년.
와.
예.
70년대에 생성이 되고 사실은 70년대 때는 이 가게라는 자체가 아니라 이 그냥 판매를 하고 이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그냥 교환, 예, 예.
그렇습니다.
한 몇 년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상가가 좀 이제 형성이 됐다라고 저는 알고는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사실은 우리 교동시장이 전쟁 역사하고 결부가 돼가지고 우리 교동이라는 역사가 요 당시 요 자리가 예전에 향교가 있던 자리예요.
아.
대구의 이 성 바깥에가 향교가 있던 자리가 저리 저 대봉동으로 이사가고, 그러니까 향교가 있던 자리가 교동이다.
네네네. 아.
아, 원래는 여기 있다가 옮긴 거구나.
처음으로
내가
예, 예.
알았습니다.
알고 있는 그 향교가 원래는
네.
예, 예.
여기 있다가 옮긴 거구나.
그 저 기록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아.
아, 확성기까지.
아니, 근데 사장님 뭘 만들고 계셨었던 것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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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아요.
이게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이런 것도.
이거는 변압기 맞죠?
테스타.
테스트하는 거 이게.
테스타, 네.
예.
의사로만 청진기.
아, 정전기 기계가 되는지 안
청진기.
아, 네네네.
되는지, 전기가 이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 같이 혈관이죠.
네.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왜 자꾸 본부장님 고개를 흔들흔들거리는지.
변압기가 왜 나옵니까?
아, 변압기는 그 전봇대에 달려 있는 변압기.
<laughs>
네.
기원 정신.
전압기?
<laughs>
변압기? 전압기? 아, 이게 직접 또 수리도 하시고.
네.
이제 제작도 되고 또 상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겸해서 다방면으로 좀 하게 돼 있.
아.
왜냐면 60년 동안 한 자리에서 한 가지를 했다라면 전문가예요, 완전.
그렇지.
예, 이게 뭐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우리는 아직 전문가 되려면 멀었어.
아, 나는 아직 어리니까.
너나 나나.
<laughs> 나나나나나나.
너나 나 나 나 나 나 나.
왜 이래? <laughs> 춤추지 마.
<laughs> 너나 나 나 나 나 나 나.
촬영을 해. <laughs> 아, 이게 아니
입에 바짝 대면 입 맞춰.
입에 바짝 대야 된다.
볼륨 조절도 되고요. 네. 자, 요 정도. 야, 이거 괜찮다.
이걸 야시장에 하나 가져가시죠.
자, 팔아요.
마이크들.
<laughs> 이렇게.
<laughs> 아, 진짜 부끄럽네요.
자, 어쨌든 저희 잘 구경하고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감사합니다.
야, 보니까 70년 정도 됐는데 거기다가 가게가 지켜오신 지가 60년.
봤습니다. 네. 네.
야, 대단합니다. 그 주변도 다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옛날 보면서 너무 설레가지고 이 얘기를 했어요. 자, 지금 저희가
진짜 신기해요. 네.
쭉 그냥 직진한 거예요. 직진 갔다가 왼쪽 갔다가 다시 왔는데 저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쭉 보세요.
네네. 네.
아직까지 갈 길이 많습니다.
네.
여기는 조명부터 시작을 해서 전자, CCTV, 네, 그리고 저기 터보 사운드부터 시작을 해서 이 음량부터 해서 쭉 많고요.
네, 뭐. 음향, 네.
지금 고치는 거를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고 있으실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지금 왜냐면, 예.
훔쳐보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깜짝 놀라셨어요.
<laughs> 아, 저렴해요.
야, 갈치 2마리, 가자미 2마리, 고등어 하나, 꽁치 하나인데 15,000원.
네. 우와.
아, 예.
일성 종합전자. 혼수 입주?
혼수 입주하거나 이러면 가전제품 이런 거 바꿔야 되니까.
이야.
네.
네네, 네.
아우, 요,
여기는 진짜 혼수.
아니, 근데 그것도 있는데 저는 여기 오면서 저런 거 보면서 느꼈던 게 우리가 지금은 행사 축제가 없지만 총동창회라든지 이런 모임에 이 그런 뭐지, 그쵸?
네, 딱 간판에 어울리게. 아, 맞아요. 상품. 네, 상품.
선물 주거나 선물 경품 이런 거 할 때도
네. 경품. 빠지지 않고 항상 있는, 예.
이렇게 하면 내가 많이 본 물건들이 좀 있어요. 하나하나 한번 여쭤볼게요. 여기 저희가 알기로는 70년 정도?
전통이라고, 예, 시장이 형성된 지, 네.
70년 정도 시장이 형성이 됐는데 거의 물을
네, 도깨비 시장이란 거는
네, 네.
네.
6.25 전쟁 이후에 북한에서 내려온 분들도 많이 여기에서 이제 그 미군 부대에서 나온
네.
너무.
물건들을 팔면서 도깨비 시장이란 얘기가 유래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시장이 형성돼가 점차적으로 전자 또 철물 또 기계 공구 저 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옷까지 다 이제 형성이 돼 70년 역사예요.
형성이.
또 이사하시는 분들, 결혼하시는 분들도 이 발품 팔아서 재밌게 같이 좀
네.
예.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네.
예, 저희들도 뭐 각 복지관 구청 납품도 많아요.
듭니다.
여기도 보기보다가 이게 매장이 크게 안 커 보이지만은 이게 다양하게 판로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죠.
네.
근데 모르시면 오셔서 물어보면 또
네.
그럼요.
다른 가게도 이야기해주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체중계, 전자, 저울, 그리고 계산기부터 해서 이 뭐 도어락까지 다 있습니다.
저울.
네, 없는 게 없어요.
이야.
야, 겨울이 오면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전자제품. 와.
집에 또 전구 이런 거 트리 사가지고 또 꾸밀 수 있는 헤이
네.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헤이. 자, 저희가 아까 면도기 전문점이 있었죠. 면도기가 쫙 있던데 그쪽에서 골목 안으로 쭉 들어가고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는 뭐죠? 여기도 뭐 종류가 되게 많은데.
자, 여기도 그 뭐라 그러지?
가전, 계산기, 면도기, 라이터, 드라이기, 피혁, 공구, 잡화, 판촉물 뭐 이렇게 등등 굉장히 네, 종류가 많네요.
예. 라이트하고 이런 것도 이렇게 쭉 있네요. 아, 이 예전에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이런 거 꼭 하나는 갖고 싶다 그러면서 이 지포 라이터, 저런 거 해가지고 막 갖고 놀고 이랬었는데 이게 맥가이버 칼.
아, 네, 네.
<laughs>
야, 아, 네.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맥가이버 칼.
네. 그쵸.
공구들이네요. 네.
이게 보니까 없는 게 없습니다. 면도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자그마한 거, 큰 거부터 해서 랜턴부터 해서
네, 네. 아, 이게 지프라이터래요. 우와, 이렇게 많아요?
아, 이야,
이야.
요즘도 지프라이트 찾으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쵸. 예, 지프라이트하고 또 여기 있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옆으로 옆으로 하는 것들.
아, 선물용도 이렇게 있네요. 네.
그쵸.
아.
자, 오늘은 2탄으로 저희가 전자 전기 방송용 기기, 조명, 조경 이런 거 쭉 한번 봤고, 자, 어쨌든 장돌뱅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고 우리 박서진 씨도 함께 해주셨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장돌뱅이 조회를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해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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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빠른 시간이 될지 아니면 내년이 될지.
<laughs>
올해는 이제 다 지났으니까 내년에 또 장돌뱅이가 여러분들을 찾아뵀으면 좋겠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동시장에서 장돌뱅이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기훈 씨와 박미영이었습니다.
후후.